하나님 나의 방패. 에스더 5장 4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나님의 오른손이 성도를 지키기 위해 높이 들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자를 굳게 지키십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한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탱하고 보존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큰 바퀴 둘레에는 눈들이 가득 달려 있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을 지켜봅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보이지 않는 천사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의 종입니다. 천국의 군사들이 성도들의 방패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부족한 것이 많더라도 하나님께서 풍족히 채우실 수 있습니다. 매일 위험에 처하지만 하나님께서 영원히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단한 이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평안하십시오.